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우리 후렴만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내가 믿고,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이 새벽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52페이지 요한복음 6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오늘은 기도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 기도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금 대심방 기간일 겁니다. 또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또 유튜브로 보고 있는 분들 중에서 어떤 가정은 또 대심방을 이미 받았을 것이고 아마 대부분의 많은 가정들은 이제 대심방을 받기를 아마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대심방을 하고 있는데 교회에서 이제 심방을 해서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첫 번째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뭐냐면요, 얼굴이 딱 보여요. 첫인상이 딱 보여요. 외모를 본다는 게 아니라 딱 보면 이제 어떤 가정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요즘에 되게 일도 잘 풀리고 은혜가 충만한 가정들은 목소리 톤도 밝아요. 뭐 얘기를 하면 어머 목사님 하면서 어머 이렇게 재밌어요. 막 웃는 것도 소심하게 웃지 않고 막 <laughs> 하면서 막 크게 웃는 가정이 있는가 하면 어떤 가정에 가면 들어올 때부터 약간 뭐 얼굴빛이 어두우세요. 뭔가 또 재미난 얘기를 하고 뭔가 교제를 하는데도 웃을 때도 막 크게 웃는 게 아니라 소심하게 <laughs> 막 이렇게 웃는, 1부 때는 빵 터졌는데 2부 때는 네, 얼굴빛이 어두우세요. 네. 그런 가정이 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어둡냐? 그 사연들을 들어다 보면요, 근심 걱정이 있으신 거예요. 어떤 가정을 방문하니까 근데 자녀가 이게 어렸을 때는 그렇게 말도 잘 듣고 착하고 이런 아들 없다, 이런 정말 자녀가 없다 하고 너무 좋았는데 요즘 이 자녀한테 사춘기가 딱 온 거예요. 그 사춘기가 오니까 집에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사춘기 자녀를 안 키워보셨구나. 막 방문을 들어가서 문을 쾅 닫고 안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엄마가 뭐 얘기하면 아 엄마는 뭘 아냐고 막 그러면서 막 대들고 막 말을 막 하니까 상처가 받고, 그렇게 내가 자녀를 움켜쥐고 이렇게까지 잘했는데 왜 이렇게 자녀가 이렇게 됐을까? 그러니까 얼굴빛이 어두우신 거예요. 또 어떤 가정을 방문하니까 내가 주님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일이 풀리지 않고 내가 남편의 사업이 잘 안 되고 있으니까 그들빛이 어두운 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 우리 물건이 막혀 있습니까? 그러면서 하다 보니까 얼굴빛이 어두운 가정이 있고, 또 어떤 가정을 가니까 건강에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염려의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건강의 문제를 통해서 내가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힘이 빠져 있는 거예요. 낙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얼굴빛이 어두운 가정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다 여기 계신 분들도 뭔가 하나님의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을 때 기도할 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기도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응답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굴빛에 정말 다시는 근심하는 빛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네 글자로 줄이면 뭐예요?
아직도 얼굴빛이 어둡다니까요. 네 글자로 줄이면 뭐예요? 오병, 그렇죠. 다 아시죠? 오병이어입니다. 물고기가 2마리, 보리떡이 5개를 가지고 5,000명을 먹였던 사건을 말하는 성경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성경이죠. 안 믿는 사람들도 많이 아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어찌나 유명하고 임팩트가 강한 말씀인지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사복음서에 다 기록된 말씀이 몇 가지 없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유월절이 가까운 그곳 빈들에서 예수님이 사역을 했을 때 하루 종일 병자들을 고쳤습니다. 그러니 날이 어둑해지고 이제 집에 돌아갈 때가 이르니 예수님도 제자들도 하루 종일 사역하느라 많이 지쳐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근데 사람들을 보니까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큰 무리들이 예수님이 가는 곳들마다 나타나서 예수님을 따라오는 겁니다. 날이 어둑해졌으니까 이 사람들을 이제 집으로 돌려보내야 되는데 집으로 가지 않고 예수님 한 분만 바라보고 계속 쫓아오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제자들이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을 뭔가 때가 됐으니 밥을 먹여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빨리 이들을 돌려보내야 될 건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근데 예수님 한 분 보고 따라오는 이들을 예수님은 어떻게 바라보느냐? 오늘 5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눈을 들었대요. 눈을 들어서 이 큰 무리들을 바라보고 있대요. 근데 이 말씀이 병행구절인 마태복음에는 뭐라고 나오냐? 불쌍히 여기사. 그들을 바라보는데 의도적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또 이 새벽에 이 추운 날씨를 뚫고 나온 여러분들도 주님이 어떻게 바라보시겠어요? 눈을 들어 불쌍히 여기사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소위 요즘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말하는 애간장을 타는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보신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이 나온 사람들이 오늘 성경에는 무리라고 하는 헬라어로 오클로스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백성이라고 하는 단어와 좀 구별이 됩니다. 이 성경에 나오는 백성이라고 하는 리오스라는 단어는요, 주로 전통 유대인들을 뜻합니다. 회당에 들어와서 예배도 드릴 수 있고 열심히 주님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전통 유대인들을 뜻한다면 이 무리라고 하는 오클로스는요, 사회적인 약자들이에요. 회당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 병자라든지 죄인이라든지 세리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뜻하는 거예요. 이런 사회적 약자들이 얼마나 어려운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왔겠어요. 저도 심방하다 보면 그 가정의 구구절절한 기도 제목을 듣다 보면요, 인간인 목사인 저도 제 가슴이 미어질 때가 있는데 하물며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들으시면서 불쌍히 여기사, 불쌍히 여기사 눈을 들어 여러분들을 안 보시겠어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예수님들이 이 무리들을, 이 백성들을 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제자들은 이들을 얼른 돌려보내야 된다고 하지만 예수님은 물어봅니다. 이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때 빌립이 나타나서 뭐라고 대답을 해요? 조금씩 나누어 주고도 얼마큼? 200데나리온이나 되는, 하루 일하는 품삯인 데나리온이라는 200데나리온 돈이 부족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빌립은 똑똑한 사람이었나 봐요. 오늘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은 그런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계속 움켜잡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지혜를, 우리의 힘을, 우리의 머리를 움켜잡고 주님 앞에 내려놓지 못하고 계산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기도한다고 기도하면서도 내 안에 뭐가 있어요? 아직도 내가 움켜쥐면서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계산하는 기도를 할 때가 우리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그 빌립을 시험에서 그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사실 제자들은요, 오늘 제가 요한복음 7가지 표적을 지금 설교하고 있는데 오늘 몇 번째 표적인지 혹시 아세요? 네 번째 표적이거든요. 첫 번째 표적이 뭐였습니까? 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이번 주에 설교하신 가나의 혼인잔치가 첫 번째 표적이었어요. 두 번째 표적이 신하의 아들을 살리는 표적이었어요. 보지 않고도 가라 했을 때 신하의 아들이 살아났어요. 세 번째 표적이 뭡니까? 38년 된 베데스다의 못에 사는 그 병자가 살아나는 그런 기적들을 제자들은 다 경험을 했어요. 그러고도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어보는데 믿음으로 대답하지 못하고 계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또 한 명의 제자가 나옵니다. 안드레입니다. 그런 좀 빌립보다는 조금 나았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아이 하나의 도시락을 예수님께 가지고 나옵니다. 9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는데, 자, 말씀해 보세요. 그러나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라고 했을 때 이것이 굉장히 이것이 되겠다라는 말투로 들리세요? 아니면 어렵겠다는 말투로 들리세요? 어떻게 들리세요?
그쵸? 얼굴 어둡게 들리죠. 안 되겠다는 말로 들리죠. 그러나 주여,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우리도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는데, 우리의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려고 나왔는데, 내려놓으면서 내 안에 뭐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되겠사옵나이까? 이것이 정말 되겠습니까? 지금 상황이 이런데, 이거밖에 없는데 이걸 가지고 주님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주여, 이것이 정말 되겠습니까? 믿음의 확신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기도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기도할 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주님은요, 이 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일하세요. 그걸 가지고 일하세요. 남들이 보기에는 그 아이들의 그 작은 보리떡 5개, 정말 물고기 중에서도 가장 작은 물고기 그 2마리를 가지고 주님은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연약한 기도 제목, 환경과 상황 속에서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기도 제목도 주님이 만지시고 터치하시면 뭐가 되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주님 앞에 우리가 움켜잡고 우리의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찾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되겠사옵니까 하면서 불가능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다 온전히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기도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주님 앞에서 내려놓는 거예요. 내 생각, 내 마음, 내 불안한 마음, 이거 되겠습니까? 이런 걱정, 모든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는 것이 바로 기도해야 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때 주님은 어떻게 응답을 하세요? 여러분 다 알다시피 5,000명을 먹이고서도 어떻게 몇 방울이가 남아요? 12방울이가 남는 하나님의 풍성한 응답이 있잖아요. 우리는 계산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확신이 부족합니다. 기도하면서도요, 부족해요. 근데 어느 하나님 기도하면서 우리한테 어떤 기적이 일어나냐? 우리 9절부터 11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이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우리는 어쩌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언가 드릴 때 하나님이 그것을 가져간다고 생각을 해요. 때로 우리가 헌금을 하고 물질을 드리고 십일조를 드리고 헌신할 때 하나님 이것을 하나님께 맞춰 가져가시는 것처럼 생각을 해요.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내가 기도를 드린다라고만 생각을 해요. 그걸 다시 받을 거라는 생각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제자들을 보세요.
그렇게 불확신하고 믿음의 확실성도 없고 이것이 되겠습니까? 또 머리로 계산했는데 오늘 예수님이 축사하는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나요? 떡을 떼는데 그걸 다 봐요. 나눠주는데 5개밖에 없는데 12명의 제자들이 50명, 100명씩 앉아놓은 사람들한테 나눠주는데 기도하면서 그들의 눈에는 야, 이거 어떡하지? 또 지금 내 눈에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안 보이는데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기도하는데 사람들 저기 앉아서 뭔가 기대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들이 떡을 떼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나요? 그 떡이 계속 생기고 물고기도 2마리밖에 없는데 나눠주는데 계속 물고기들이 생기는 것들을 가장 가까이 보는 게 바로 누구예요? 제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걸 뺏는 게 아니에요. 가져가셨다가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우리에게 나눠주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 먼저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자녀의 문제, 물건의 문제, 건강의 문제, 내가 움켜잡고 아무리 고민하고 염려하고 걱정해봤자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돼요. 주님 앞에 드려야 돼요. 주여, 이거라도, 이 부족한 이거라도, 이 작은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라도 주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까? 이거라도 주여 드리겠습니다. 아낌없이 드리겠습니다. 그때 주님이 어떻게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한테 그걸 다 보게 하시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눠주면서 5,000명을 먹일 수 있고 12바구니가 남을 수 있는 정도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고 갚아주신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내 못난 자아가 마치 찬양의 가슴처럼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아가 언제나 커다란 짓내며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곤케 하니 예수여 나를 도와 주소서 하면서 나의 그런 생각들과 나의 욕심들과 내 것이고 이건 주님께 드릴 수 없는 것처럼 내가 움켜쥐고 있어봤자 그것은 그냥 작은 물고기 2마리하고 보리떡 5개에 끝나는 거예요. 나만 먹는 도시락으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서 온전하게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드린다면, 내려놓는다면 5,000명을 먹이는 기적을 여러분들이 떡을 떼면서 물고기를 나눠주면서 12바가니가 남는 기적들을 경험하는 그 가까이 선 제자들처럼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이 자리 이 새벽에 이 추운 날씨를 듣고 왜 오셨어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이 아침부터 왜 그걸 보셨어요?
만약 내 힘으로 될 거면 뭐하러 이 자리에 나오셨겠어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주님 앞에 내려놓으려고 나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그것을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나눠주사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그 광경들 하나하나를 생생하게 볼 수 있는 살아있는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이 추운 날씨에 하나님 새벽까지 현장으로 나온 귀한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또 유튜브를 통해서 출근길에 또 어렵게 하나님 아버지여 함께 기도하면서 기도줄을 붙잡으려고 하나님 먼 곳에서도 하나님 아버지 함께 예배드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여 움켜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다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하나님 드리기를 원합니다. 빼앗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나는 드렸는데 주님은 그것을 내가 내려놨는데 하나님 아버지 다시 나한테 12바리가 남는 은혜로 하나님 채워주실 줄 믿으니 오늘도 하나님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남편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순종하며 개업 예배 준비 잘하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 아들이 목표하는 대학에 입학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사하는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 순적하게 이루어지고 남편 김성관 집사 하나님 첫사랑을 회복해 달라고, 동성애 차별금지법이 절대로 통과되지 않게 해달라는 우리 소년부에 또 엄마가 사명감당 잘하게 해달라고 귀한 아버지 소년부에 아이가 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여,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에 어둠이 물러가게 해달라고, 영광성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담임 목사님 말씀에 능력과 건강한 성대를 달라고, 대환이 은하 하나님 아버지 가정을 통해서 믿음의 명문가를 이루게 해달라고, 온전한 11절 주님 앞에 드렸을 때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 자들의 가정과 사업장을 위하여 하나님 장막의 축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가정들마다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오병이어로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병이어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함께 통성으로 기도할 때 첫 번째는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주셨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간절한 소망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내려놓습니다.
아버지여, 확신을 갖고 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주여 하나님, 계산하지 않고 하나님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오니 오병이어의 기적이 하나님 생생한 그 기적이 하나님 오늘 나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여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수요예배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 전하시고 오늘 한국교회 연합사역을 위해서 애쓰실 때마다 인권, 물권, 영권의 축복 주시옵시고 아버지 성대 보호해 주시고 건강의 축복으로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부르짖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한 후에 각자의 기도 제목 기도하도록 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내가 움켜잡고 하나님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요 아무리 하찮고 보잘것없는 것 같이 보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면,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면 내가 움켜잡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믿음의 확신으로 하나님 아버지요 주님 앞에 내어드리면 주님이 일하십니다. 주님이 일하십니다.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 빼앗아가는 것이 아니라 되려 하나님 아버지 12바구니가 남을 정도로 갚아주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온전한 마음으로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 오병이어의 기적의 축복이 하나님 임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오늘 담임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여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오늘도 말씀 준비하고 수요예배 선포할 때 하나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한국교회 연합 사역을 위하여 애쓸 때마다 인권, 여건, 물권의 축복과 함께 건강의 은혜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한국교회 연합 사역이 반드시 하나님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